자, 댸니쇼 집콕 처방 첫 번째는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달고나 뽑기입니다. 예,
못 뽑을 거예요.
좀,
이정재 선배님이 이 우산을 뽑고 했던 그 <laughs> 말이 있는데,
예. 우산 해봐? 우산 해봐요? 가위바위보에서 고르기로 하죠. 예, 가위바위보.
아니 가위바위보에서 서로 지정해주기.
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,
먼저 좀 골라주세요.
이거 많이 어릴 때 해봤어요?
아, 솔직히 저는 그, 그, 솔직히 그냥 먹었어요. 저 바늘로 그, 이거 안 하고 저는 사서 그냥 바로, 바로 먹었어요.
그냥 먹었어요? 사실 이게 너무 솔직히 쉽진 않잖아요. 어, 어려우니까.
어려워요.
그럼 나는 진짜 그래도 은혁 씨 생각해서 동그라미로 해줄게요.
네. 어, 진짜?
진짜 이거는.
오케이.
네.
그럼 동해 씨는 우산.
네. 아니. 아,
<laughs> 왜? 뭐가요?
아니, 난 너 생각했잖아.
아, 아니, 아까 막 우산 얘기하길래 하고 싶은 줄 알았지.
아니야, 그건 이전, 이정재 선배님 걸렸을 때 그.
아, 나 이정재 선배님처럼 하고 싶다는 얘기인 줄 알았지.
<laughs> 네.
자, 준비. 자, 시작할게요.
아니, 이게 된다고?
이게 먼저 성공하면 이기는 건 거죠?
네.
자, 시작.
아니, 솔직히 이거 좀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, 이거? 너 뭐, 됐어?
거의 됐어요. 자, 동해씨 물총 맞을 준비하시고. 자, 갑니다. 망했지, 너? 봐봐봐. 망했지? 어, 망했다. 자, 동해 망했습니다. 지금이라도 빠르게 내가 세모, 야, 너, 야, 뭐 하는 거야? 아! 야, 미친, 야! 이렇게 하면 안 되지? 얌마! 일로, 이리네.
알겠어, 알겠어.
내가 지금이라도 빠르게 나보다 먼저 세모 요거 하나라도 성공시키면 내가 봐줄게요. 망했다, 너. 너 망했다. 뭐 하나라도 하세요. 별. 그럼 별이라도 해. 너 망했다.
아, 근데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뭘 잠깐만.
아, 잠깐만.
알았어요.
너도 성공해야지.
<laughs> 아, 나도 성공하면?
너도 성공해야지. 그치, 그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너도 성공을 해야 이거 할 수 있는 거지.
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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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했어.
<laughs>
우후, 우후, 우후,
어, 어, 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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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받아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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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다 썼어요. 받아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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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 성공했습니다!
어, 많이 맞았네.
성공했습니다, 여러분! 아, 재밌네, 이 달고나.